사십이 년간 독재한 리비아의 카다피가 멍석마리에 뒤지게 처맞고 축출된 후 리비아의 벵가지는 내전과 폭력에 가장 위험한 지역이 됩니다.
There is no real threat here.
그곳은 씨아이에이 비밀기지만 남아있었고 그들을 지키는 군인 출신의 여섯 명의 정예대원들만 있었습니다.
I don't need a misunderstanding. Is that clear? Loud and. Educated at Harvard and Yale, doing important work. Best thing for you to do is stay.
씨아이에이 요원들과 그들을 지키는 군인 용병들의 신분 차이는 상당합니다. 대놓고 용병들을 개무시하는 씨아이에이 직원들, 용병들은 욕을 먹으면서도 자신의 임무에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자신들 일을 방해한다고 엄청나게 꼽주는 명문대 요원들, 미국 대사 연설 중에 졸았다고 그만두라고 지랄하는 소장까지.
If you can't figure it out, act like a professional. There are plenty of people who can take your spot. I'm sure that you'll be happy at home being an insurance adjuster.
Any big element gets inside here, you guys are gonna fucking die.
Well, that's hard one.
말이 씨가 되고 말았네요. 이천십이 년 구월 이슬람 무장단체는 반미를 외치며 미국 대사가 머무는 영사관을 습격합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용병들이 대사 보안 요원들에게 말했던 대로 순식간에 뚫려버리는 영사관. 여섯 명의 용병들이 미국 대사를 구하러 출동하려고 합니다.
If you do not get here soon, we are all gonna fucking die.
소장의 반대에 시간은 지체되었고 마침내 도착한 영사관은 이미 불타고 있었습니다.
State, we are exfilling the compound, minus the ambo.
정신 못 차리는 대사관 보안 요원들. 대체 누가 우리 편이고 누가 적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 지속됩니다.
Who are you? He's doing this. I think he's trying to say he's...
이거 방탄차다 이 새끼들아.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차가 너덜너덜해진 채로 간신히 기지로 돌아옵니다.
I'm ordering the evacuation.
You're not giving orders anymore. You're taking them.
함께 갔다가 멘탈 터져버린 통역 자말.
What's happening out there?
We're all responsible for our lives, and what you do right now in this room will determine whether we live or die.
비밀기지는 노출됐습니다. 이제 피할 곳이 없는 절체절명의 상황. 여섯 명으로 이 차 전쟁을 준비하는 용병들. 폭풍전 고요가 제일 무섭죠. 불길합니다. 새벽에 웬 양치기들이 돌아다니네요.
By going to prison.
확실히 적들이 맞습니다. 어둠 속에서 몰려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장비빨, 미국 용병들의 적외선 장비로 적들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Blood in the water. Sharks are circling.
Tell him he should assemble his men as quickly as possible and that we will pay him.
Okay, Mark.
The Tripoli team is stuck at the airport.
What are you doing? No, don't do that. Fuck.
이 라운드 시작. 더 많아진 적들. 하지만 점점 힘이 딸리는 여섯 명의 용병들. 새벽이 다가올수록 점점 수세에 몰리기 시작합니다. 놀랍게도 이 영화의 배경은 실화입니다. 여섯 명의 대원들이 열세 시간 동안 적들의 파상 공세를 막아냈습니다. 실화의 아픔과 전쟁의 참상을 그려냈고 무엇보다 화려한 액션을 아주 빠른 속도로 보여줍니다. 종교와 누군가의 이익을 위해 죽어가는 사람들, 전쟁 액션, 실화 감동, 군인들의 아픔까지. 개인적으로 전쟁 영화 일 위에 꼽고 싶은 작품입니다. 미군들을 보면 중독처럼 계속해서 전장으로 돌아갑니다.
I'm proud to know Americans like you.
집으로 돌아가면 이제 다시는 집을 떠나지 않겠다는 주인공의 마지막 모습이 깊은 울림을 줍니다.
He didn't make it.
Not a word. It's an abbreviation of. Have to be in the dictionary. It does have to be in the dictionary.
헬기 위에서 보는 풍경은 기가 막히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면 사실은 비극. 소말리아 통치자인 모하메드는 각국에서 보내온 구호물자를 뺏는 양아치 짓을 합니다. 유엔 평화유지군에게 전쟁을 선포할 정도로 소말리아는 갈 데까지 갔습니다. 사무직인 이완형 앞에 혈기왕성한 신참이 왔습니다. 올랜도 블룸형은 당장 전장에 나가고 싶다고 하네요. 압도적인 군사력으로 여러 작전을 하고 있는 미군들.
Hey, who's hungry?
막장 정부를 지켜볼 미국이 아니죠. 바로 작전 개시합니다. 모하메드 체포작전에 델타포스, 레인저, 백십육 특수비행단을 투입합니다. 정보원이 모하메드가 숨은 곳을 표시해줍니다. 이제 저곳으로 가서 휙 잡아오기만 하면 되는 거죠.
That's it. That's our signal.
모가디슈 한복판에 들어가는 것은 아무리 미군이라도 위험이 상당합니다. 완전 무장된 민병대가 득식을 거리기 때문이죠. 사무직 오래 했던 이완 맥그리거 형이 솟댔음을 감지합니다. 미군이 통치자 모하메드를 잡으러 온다는 게 순식간에 퍼지네요. 소말리아 민병대도 이미 전투태세. 이 압도적인 미군의 아름다움을 보시라.
One minute.
주민들이 냅다 도망가는 것을 보면 한판 붙는 게 기정사실. 순식간에 미군들이 적진으로 침투. 멋있습니다.
Securing perimeter, four corners.
멋있는 건 미국인데 소말리아 민병대가 더 무서워 보이네요. 혈기왕성하던 블룸형이 첫 출동을 개시합니다. 이렇게 사라진 블룸형. 와, 이놈들 진짜 포스 후덜덜합니다. 추락하는 블랙호크기. 이 장면을 보고 휩싸이는 불안감. 우리 건가? 압도적 무기에도 게릴라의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Super six one, we had a blast on the right. We got a man wounded on the ground.
곳곳의 적들 때문에 오고 가도 못하는 상황.
You guide the convoy in there, send the S A R I want ground forces to move and secure new perimeter.
피해는 속출하는 상황이 절망적입니다. 추락하는 헬기 주변으로 몰려드는 사람들. 헬기에서 자동 소총이 불을 뿜고 있지만 아랑곳하지 않는 민병대. 또 한 대의 블랙호크기가 추락하고 맙니다. 추락해서 살아남았는데 주민들까지 돌을 던지네요. 영화의 제목처럼 헬기가 주된 전쟁 영화입니다. 역시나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헬기의 멋진 모습이 많이 나오고 리얼하고 참혹한 전투 장면이 영화 내내 휘몰아칩니다. 생지옥이라는 말이 맞을 정도로 이 모가디슈 전투는 엄청났습니다. 현재 유명한 할리우드 배우들의 모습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보는 관객마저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게 휘몰아치는 전쟁 영화의 명작입니다.
나이 지긋한 한 노인이 프랑스 노르망디 묘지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차 한 대가 누군가의 집을 찾아갑니다. 그 차를 보자 불안감에 휩싸이는 누군가의 어머니. 군인이 찾아온다는 것은 바로 전쟁에 나간 자식이 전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 정부는 전쟁에서 아들 네 명 중 세 명을 잃은 어머니를 위해 마지막 남은 아들 라이언 일병을 찾아 집으로 돌려보내라고 명령합니다.
You only the cherished memory of the love, solemn pride that must be.
천구백사십사 년 노르망디 상륙작전, 밀러 대위는 손을 심하게 떨고 있습니다. 미 공수부대가 오마하 해안으로 상륙을 준비합니다. 독일군의 총알이 빗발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불길 속으로 뛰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피로 물드는 오마하 해변, 상륙하는 병사들이 죄다 죽어나갑니다. 엄청난 피해를 입으며 상륙했지만 고지를 탈환하기까지도 또 희생이 계속됩니다. 총알이 우박처럼 쏟아지는데 밀러 대위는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합니다. 역사에 기록될 노르망디 상륙작전은 성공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생명을 잃고 맙니다. 밀러 대위는 상부에서 내려온 중요한 임무 라이언 일병 찾기를 전달받습니다. 하지만 라이언 일병의 일공일 공수여단은 독일군 점령지에서 연락이 두절된 상태. 그럼에도 밀러 대위와 부대원들은 라이언 일병을 찾아 나섭니다.
You want to explain the math of this to me? I mean, where's the sense of risking the lives of the eight of us to save one guy?
운도 없게 저격수의 총을 맞은 이 병사는 훗날 분노하며 자동차를 몰고 다닙니다. 숨어있는 독일군 저격수를 잡아야 합니다.
Hold on, Caparzo. Help me up. I can walk. I can walk. It's, it's to my death.
저격수 대 저격수 대결에서 미군이 승리합니다.
드디어 라이언 일병을 만났습니다. 비록 한 명의 희생이 있었지만 빠르게 찾았네요.
There isn't any real easy way to say this, so, uh...
My brothers are dead. It can't be. My brother's still in grammar school. I gotta get home right now. I wanna go home.
전쟁이란 게 홀린 듯 싸우다가도 고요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나 지금 어디? 나 뭐하고 있지? 불현듯 찾아오는 불안감에 몸부림치게 되죠. 불안감은 현실이 되고 맙니다.
That was a real doozy, wasn't it, Sarge?
불만이 생기게 되고 동료들끼리 싸우기도 하죠.
If I have to, but I'm done with this.
I'm not gonna ask you again, soldier.
에이, 그래도 총은 아니지. 우여곡절 끝에 라이언 일병을 찾았는데 집에 안 가겠다네요. 동료들을 두고 가고 싶지 않다는 용기는 있습니다.
Doesn't make any sense, sir. Why? Why me? Why do I deserve to
find you, all right?
Rig up a
밀러 대위는 동료를 두고 갈 수 없다는 라이언 일병의 뜻을 존중했습니다.
coat the whole thing with axle grease.
함께 싸워서 이기고 돌아가자. 독일군 점령지에서 압도적으로 불리하지만 이겨내야 합니다.
My fortress, my high tower, and my deliverer.
백발백중 왼손 저격수. 아, 통역병 왜 그러냐. 쫄아서 도와주질 못합니다. 총을 들고도 동료를 구하지 못하는. 염병하네 진짜 씨. 애는 이럴 거면 왜 남는다고 한 거임? 승리로 끝났지만 희생자가. 아, 밀러 대위가.
밀러 대위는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끝까지 라이언 일병을 지켜냈고 마침내 그를 집으로 돌려보낼 수 있습니다.
With James at your side.
전쟁 영화를 이렇게 아름답고 감동적으로 그려낼 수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설리번 오형제의 실화를 바탕으로 전쟁이 낳은 비극을 잘 그려낸 작품으로 감동과 슬픔이 공존하는 영화입니다.
Tell me I've led a good life. Me, I'm a good man.